비 내리는 날에 둘이서. 글 그림 도리구의 마리 음김 황금여우. 황금여우? <laughs> 황금여우라니. 다람이는 걱정이 많은 아기 다람쥐예요. 늘 이것저것 작은 일도 걱정을 하지요. 다롱이가 왜 안 오지? 약속을 잊었나? 혹시 길을 잊은 건 아닐까? 오늘 다롱이가 다람이네 집에 놀러 오기로 했거든요. 다람이는 점점 더 걱정이 되었어요. 밖에는 보슬보슬 비가, 비까지 내리고 있었어요. 먹고 다롱이가 도토리를 주워 먹다가 길을 잊을, 잊은 건 아닐까? 똑딱, 똑딱. 다람이의 걱정은 점점 커졌어요. 어쩌면 다롱이가 우리 집에 오다가 구러, 구덩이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는 건 아닐까? 똑딱, 똑딱, 똑딱. 이, 이. 다람이는 대롱이 걱정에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다, 다롱이가 휙 날아가, 날아가 버렸을지도 몰라. 다람이는 걱정이 돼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산도 쓰지 않고 밖으로 호다닥 뛰쳐나왔어요. 다롱아? 어, 다람아. 무슨 일이야? 옷, 옷이 다 젖었네? 다롱이가 다람이를 보며 깜짝 놀랐어요.
아무리 기다려도 내가 안 오지 않아서 걱정했어. 하지만 아무 일 없으니 정말 다행이야. 다람아, 미안해. 물웅덩이 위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걸 보고 있었어. 둘은 나란히 물덩이 옆에 서서 떨어지는 빗방울을 보았어요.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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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닥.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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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물 위로 나뭇잎 위로 빗방울이 떨어지며 노래했어요. 비가 점점 세차게 내렸어요. 주룩주룩 쏴, 쏴. 붉은 빗줄기 소리가 숲속에 가득 찼어요. 다롱아, 비가 너무 많이 와. 그래, 잠시 다른 곳에 들어가 있자. 둘은 비를 피할 곳을 찾아 두리번, 두리번, 도리번, 두리번. 어, 없네. 여기가 좋겠다. 그래, 그래. 다람이와 다롱이는 커다란 나무 아래로 들어갔어요. 하, 배고파. 참! 나한테 과자가 있어. 둘은 나란히 앉아 재미, 재, 재미있게 과자를 먹었어요. 비가 언제 그칠까? 투두둑, 투둑, 투둑, 투두둑, 투두둑, 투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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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두둑, 투두두둑. 아빠 안녕. 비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내렸어요. 다람이가 다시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비가 계속 내려서 숲에 물이 가득 차면 어떡하지? 우리는 헤엄도 못, 쳐, 못 치는데. 으악!
다롱이가 웃으며 말했어. 다람아, 걱정 마. <laughs> 너 나무 토막 배를 타고 여행을 하면 돼. 슈슈슈, 야! 어느새 비가 그쳤어요. 나뭇잎 사이로 파란 하늘이 보였어요. 다람아, 무지개가 떠, 떴을지도 모르니 나, 나가보자. 그래, 그래. 둘은 쭈르르 숲속으로 달려갔어요. 우와, 정말 무지개가 떠있네. 너무 예쁜 무지개야. 다람이와 다롱이는 무지개의 향기가 스며든 공기를 가슴 가득 들이마셨어요. 비가 내린 날에 둘이서 끝!